페이스북 메신저 밴드 블로그 구글플러스 핀터레스트 송고시간 월 팔 일 열두 시 삼십일 분 다음 경기 선발 투수 커쇼도 대타로 다저스 야수, 불펜 모두 소진 샌프란시스코, 맥커천 끝내기 홈런으로 승리. 서울연합뉴스 최인영 기자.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전 선발 등판이 불발된 류현진 로스앤젤레스 다저스의 대타로 경기에 나왔으나 삼진으로 물러났다. 다저스는 류현진의 클레이턴 커쇼까지 대타로 투입하는 소모전을 펼치고도 샌프란시스코의 연장 끝내기 패배를 당했다. 류현진은 팔 일 한국 시간 미국 캘리포니아주 샌프란시스코의 에이티앤티 파크에서 열린 이천십팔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 방문 경기에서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사에서 사로 팽팽하게 맞서던 연장 십이 회 초 타석에 들어섰다. 원래는 투수 조시 필즈 타순이었다. 대타를 기용하려고 한 다저스는 이미 타자 자원을 모두 소진한 터라 투수인 류현진을 내보냈다. 류현진은 레예스 모론타와 이 볼 스트라이크로 맞서다가 육 구째 시속 백오십육 킬로미터 포심 패스트볼에 파울팁 삼진으로 돌아섰다. 십이 회 말 켈리 얀선이 등판하면서 류현진이 들어가 있던 칠 번 타자 자리도 얀선이 차지했다. 류현진은 오는 구 일 샌프란시스코전에 등판할 예정이었으나 전날 경기가 비로 취소되면서 등판 일정이 오는 십이 일 오클랜드 애슬레틱스전으로 밀렸다. 전날 선발 투수 예정이던 일본인 선발 투수 마에다 겐타는 이날 사에서 사로 맞선 칠 회 말 중간 계투로 등장해 일 이닝 이 피안타 이 탈삼진 무실점을 기록했다. 마에다는 선발 로테이션을 한 차례 거르는 대신 이날과 구 일 불펜으로 대기하다가 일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 삼 연전 중 선발 등판하기로 했다. 류현진의 대타 등장은 돌발 상황이었다. 다저스는 이날 연장 십사 회까지 가는 접전을 벌이면서 기용 가능한 야수와 불펜 자원을 모두 소진했다. 다음 경기 선발 투수로 예정된 커쇼까지 대타로 나올 정도였다. 다저스가 이날 내보내지 않은 선수는 좌완 선발 투수 자원인 알렉스 우드뿐이다. 이 같은 소모전을 펼치고도 다저스는 오에서 칠로 패했다. 선발 투수 리치 힐은 사 이닝 오 피안타 일 피홈런 이 볼넷 육 탈삼진 삼 실점으로 흔들렸다. 앤드루 맥커천에게 일 타점 일 루타, 포지에게 이 점 홈런을 맞았다 해서 삼으로 뒤지던 다저스는 육 회 초 일 삼 루 엔리케 에르난데스 타석에서 샌프란시스코 포수 포지가 공을 빠뜨리는 사이 일 점 만회했다. 이어진 일 사 이, 삼 루에서 에르난데스의 유격수 땅볼에 삼 루 주자 야시엘 푸이그가 득점에 삼에서 삼 동점을 맞췄다. 다저스는 육 회 초 일 점 내줬지만 칠 회 초 체이스 어틀리의 솔로포로 다시 사에서 사 동점을 만들었다.
균형은 연장 십사 회 초에야 깨졌다. 무사 일, 삼 루에서 로건 포사이드가 좌전 적시타로 이 점을 냈다. 사 일, 이 루에서는 커쇼가 대타로 나와 헛스윙 삼진을 당했다. 그러나 샌프란시스코가 십사 회 말 경기를 뒤집었다. 무사 일, 삼 루에서 맥커천이 다저스 최후의 불펜 투수 윌머 폰트를 상대로 왼쪽 담장을 넘기는 끝내기 삼 점 홈런을 터뜨려 다저스의 패배를 안겼다. 작년까지 피츠버그 파이리츠의 리더 해적선장으로 활약하다가 지난 비시즌 샌프란시스코로 트레이드된 맥커천은 이날 칠 타수 육 안타 사 타점 이 득점으로 맹활약하며 승리의 주인공이 됐다.